자, 오늘은 챕터2 Rendering User Interface UI를 브라우저에서 그려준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React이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브라우저가 어떻게 그 HTML 코드를 해석해서 우리가 보는 화면에 그려주는지를 이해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웹페이지를 방문하게 되면 서버가 우리가 작성한 HTML 파일을 return 해주고 브라우저, 뭐 구글 크롬이라든지 파이어폭스라든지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Arc라든지 이런 브라우저가 return된 HTML을 읽고 DOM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것이 이제 우리가 작성하게 될 HTML 코드고 브라우저가 이 코드를 번역해서 이러한 DOM 트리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럼 DOM은 뭐냐? 이런 트리 구조를 가지고 있는 이런 식으로 그 부모와 자식의 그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최상위 부모는 이제 HTML 하위로 내려가면서 그것들이 이제 div라는 거에 child가 되고 또 요 li들이 ul이라는 것의 child가 돼서 부모와 자식 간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알아야 할 것은 왜 DOM이 필요하냐인데 우리가 DOM을 통해서 그 JavaScript를 이용을 해서 그 페이지를 변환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개발자들이 뭘 하냐면 페이지가 렌더링이 된 다음에 이 JavaScript를 가지고 그 DOM 트리를 변환시켜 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DOM API라고 해서 이제 브라우저에서 제공하는 function들인데 이런 거를 이용해서 각각의 HTML element들을 select 해가지고 그 안에 컨텐츠도 바꾸고 그 안에 속성들도 바꾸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페이지를 이제 변환시킬 수 있다. 이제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유저가 보게 되는 화면이 이렇게 스크린에 그려지게 되는 거죠. 퀴즈를 보시면 이게 맞냐 틀리냐, DOM을 변형시켜서 페이지 컨텐츠를 업데이트 할 수 있다. 그럼 true가 맞죠. 간단하게 우리 HTML이 어떻게 브라우저에 의해서 해석이 되고 이게 어떻게 이제 렌더링이 되고 우리가 JavaScript로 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은 JavaScript를 가지고 이제 실제로 UI를 변형시켜 보는 부분에 대한 챕터 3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JavaScript를 사용해서 UI를 업데이트하기. 이번 챕터에서는 JavaScript와 그 DOM method를 가지고 어떻게 h1 태그를 추가를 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TML 파일을 생성을 합니다. 이렇게 빈 프로젝트에 HTML을 생성을 했고 미리 준비된 초기 HTML 코드를 넣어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현재 비어있는 div 태그에 id를 부여하도록 합니다. Id는 이 div의 고유 id가 되겠고 우리는 이제 JavaScript로 이 div를 이 고유 id를 사용해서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JavaScript를 HTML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DOM method 중에 하나인 get element by id를 스크립트 태그를 펼쳐서 그 안에다가 작성을 해줍니다. 하고자 하는 것을 이제 순차적으로 살펴보면 아까 우리가 생성한 앱이라고 불리우는 id를 가진 div를 선택을 해서 create element라는 method를 사용해서 h1 태그를 생성을 하게 됩니다. 이 스텝이 지나면 또 h1을 생성을 했다고 합시다. 이런 텍스트를 이제 생성을 한 다음에 또 다른 이제 create text node라는 method를 사용해서 이 string을 텍스트 노드의 형태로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서 생성했던 header가 이제 요거라고 했죠. 하위에 이제 child를 추가를 하는 건데 뭘 추가를 하냐면 이제 header content, 요거는 결국 요걸 말하죠. 여기까지를 보면 DOM을 변형시켜서 이걸 만들고 싶은 거예요. 최종적으로 앱이 이제 앞에서 말한 이제 요 div element였죠. 이제 이 select한 div element 안에다가 child로서 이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요거를 이제 넣어주고 싶다는 거죠. 이 일련의 이제 코드가 하고자 하는 것이 결국에는 요거인 거죠. HTML의 초기 형태는 이렇게만 되는 거고 DOM manipulation을 통해 가지고 JavaScript를 이용을 해서 최종적으로 그 사용자에게 보여지는 모습은 이런 모습이 된다는 거죠. 또 이거를 이제 브라우저에서 확인을 해보면 최종적으로 이런 모습이 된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요게 이제 우리가 작성한 이제 소스 코드가 되겠는데 div 안에 우리가 이제 JavaScript를 통해서 넣으려고 하는 그 string이 존재하지 않죠. 하지만 최종적으로 렌더링이 마친 후에는 DOM tree를 확인을 해봤을 때 JavaScript를 통해서 우리가 넣고자 하는 문자가 h1 태그를 사용해서 그 div 하위에 child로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HTML은 최초에 우리가 작성한 컨텐츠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고 반면에 이제 DOM은 JavaScript와 같은 이제 스크립트 언어로 변형 작업을 마친 후에 최종적으로 업데이트된 페이지의 컨텐츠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이제 JavaScript를 이용해서 DOM을 변형시키는 거는 이제 굉장히 파워풀하긴 하지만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다. 그리고 번거롭다. 우리가 만들려는 게 간단한 거면 괜찮겠지만 이 프로젝트가 계속 성장하고 커짐에 따라서 이런 식의 작업 load가 커지는 것은 굉장히 큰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건 그래서 imperative programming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일일이 하나하나 지시사항을 전달하는 거죠.
뭐 가령 뭐 양치질을 한다라고 하면 어떤 칫솔을 꺼내서 물을 얼마만큼 묻히고 몇 초 기다렸다가 어떤 치약을 묻힌 다음에 아래 치아는 몇 번을 닦고 위에 치아는 몇 번을 닦고 이런 식으로 일일이 하나하나 지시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반면에 declarative approach라고 하는 것은 양치를 해라, 이거면 끝난다는 거죠. 그래서 imperative는 how에 가깝고 declarative는 이제 what, 무엇을 하냐냐에 가깝다는 거죠. 그래서 step by step으로 일일이 다 지시를 하는 건 너무 피곤하고 힘든 일이다. 대신에 이제 무엇을 만들지를 지시를 하면 이제 알아서 해줬으면 좋겠다. 이제 이게 이제 declarative programming이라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게. 그래서 우리는 이제 React가 필요하다. 그리고 그 React는 declarative programming을 가능하게 해준다. 퀴즈에 뭐가 이제 declarative에 가깝냐? 하와이안 피자를 주세요가 이제 declarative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JavaScript를 통해서 DOM을 변형시키고 그게 최종적으로 UI 화면에 그려지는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은 수고스러운 부분을 어떻게 이제 React를 활용해서 이걸 손쉽게 할 수 있는지 챕터 4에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